과일 재배와 관련된 육 차 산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것은 농업을 넘어 가공, 유통, 체험 등 다양한 분야와 결합하여 부가가치를 창출하려는 좋은 접근입니다. 육 차 산업은 일 차 산업농업, 이 차 산업가공, 삼 차 산업 서비스를 융합하여 농산물의 부가가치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아래는 과일 재배와 관련된 육 차 산업계획서의 개요 예시입니다. 이 계획서는 자두를 단순히 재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두 가공 제품을 생산하거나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경제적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일. 사업개요. 사업명 자두 육 차 산업 프로젝트. 위치 경상도 자두농장. 목표 자두의 재배뿐만 아니라 가공, 판매, 체험, 서비스 제공을 통해 농업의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 이. 사업 비전 및 목표. 비전, 자두를 중심으로 다양한 부가가치 창출, 가공, 체험, 판매 등과 지속 가능한 농업 모델을 확립. 목표 일. 자두 농장 일 차 생산. 이. 자두 가공 제품 개발, 즙, 잼, 말린 자두 등. 삼. 체험 농장 운영 및 교육 프로그램 제공. 사. 온라인 및 오프라인 판매 확대. 오. 지역 관광산업과 연계하여 부가가치 창출. 삼. 시장 분석. 시장 현황. 자두는 여름철 소비가 많아 건강한 간식 및 음료, 디저트 재료로 인기가 높음. 가공된 자두 제품 또한 소비자들에게 인식도가 높아지고 있으며 유기농 및 자연식품에 대한 수요 증가. 경쟁 분석. 자두를 가공하는 경쟁 농가 및 브랜드들과의 차별화를 꾀하는 것이 중요. 가공 방식, 품질 관리, 제품 포장 등이 경쟁 우위를 점하는 중요한 요소. 타겟 시장. 일. 소비자, 건강지향적인 소비자, 체험 프로그램을 원하는 관광객, 온라인 쇼핑몰 이용 고객. 이. 유통채널 대형마트, 농산물 직거래 장터, 온라인 쇼핑몰 직영 매장. 사. 사업 내용. 일. 일 차 산업 자두 재배. 재배 방법, 유기농 자두 재배, 생태적 재배법을 채택하여 지속 가능한 농업 실현. 재배 품종, 여름철 제철 자두 품종을 선정하여 높은 품질의 자두 생산. 농장 관리, 수확 후 품질 관리, 저장 방법, 유통망 구축. 이. 이 차 산업, 자두 가공 제품, 가공 제품 개발, 자두 주스, 신선한 자두를 활용한 천연 주스 생산, 자두, 잼 자두의 풍미를 그대로 살린 잼, 자두 말린 과일 자두를 말려 건강 간식으로 판매, 자두식초, 자두를 발효시켜 만든 식초, 건강 효능 강조, 가공 과정, 위생적인 환경에서 제품을 가공하며 원재료의 품질을 최우선으로 고려, 포장 디자인, 친환경 포장을 사용하여 브랜드 이미지 강화. 삼. 삼 차 산업 체험 프로그램 및 판매. 체험 프로그램, 자두 수확 체험, 계절에 맞춰 방문객들이 직접 자두를 따는 체험 제공, 자두 가공 체험, 자두로 잼 만들기, 자두 주스 만들기 등 체험 활동, 농장 투어, 자두 농장 견학과 관련된 교육 제공, 온라인 마케팅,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쇼핑몰을 활용하여 브랜드 인지도 확장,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두 재배 및 가공 과정, 체험 활동 등을 홍보, 오프라인 판매, 직영 매장과 지역 농산물 직거래, 장터를 통한 판매, 대형마트와 지역 매장에서 자두 및 가공 제품 판매. 오. 사업 운영 계획, 연간 계획, 봄 자두 나무 관리, 체험 프로그램 예약 및 준비, 여름 자두 수확 및 가공 제품 생산, 체험 프로그램 운영, 가을 자두 가공 제품 생산 및 마케팅 강화, 겨울 자두 보관 및 가공 준비, 체험 프로그램 준비, 인력 배치, 농업 전문가 자두 재배 및 품질 관리, 가공 전문가 자두 가공 및 품질 관리, 체험 프로그램 관리자 방문객 관리 및 체험 프로그램 운영, 마케팅팀, 에스엔에스 관리, 온라인 쇼핑몰 운영. 육. 재무계획, 초기 투자 비용, 농장 개발, 가공시설 구축, 체험 프로그램 준비, 마케팅 비용 등. 수익 모델, 자두 및 자두 가공 제품 판매, 체험 프로그램 수익, 온라인 판매 및 수출, 농장 방문 유료화, 수익 예측, 일 차 생산자두에서 발생하는 수익, 가공 제품 및 체험 프로그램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종합하여 연간 수익 목표 설정. 칠. 사업 확장 및 발전 방향, 다양한 가공 제품 출시, 자두 외에도 자두와 다른 과일을 결합한 새로운 제품 개발, 관광과의 연계, 지역 관광 산업과 협력하여 체험 프로그램과 지역 관광 자원을 연결, 국내외 수출, 자두 가공 제품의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연구 및 마케팅 전략 수립. 이와 같은 계획서를 바탕으로 자두 재배 농장에서 다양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지속 가능한 사업 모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사업을 구체화하고자 한다면 각 항목을 더 세부적으로 구체화하고 필요한 자금 및 협력 파트너들을 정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